헤어질 때는 말이 필요하지 않았어요.
내 집이야. 내 집이야. 도깨비 터에서 도깨비를 쫓아낼 수 있으면 어디 한번 화이팅.
왜 구겨져 있어?
멀리 가 멀리.
꺼져!
네가 그러고 들어가면 내가 뭐가 돼? 그러면 굉장히 무례한 표현이야. 부주의한 도깨비. 남의 집에 신발 신고 들어가는 게 더 무례야. 무개념한 저승사자. 도깨비? 저승사자?
남자다웠나?
하지 말라고! 포크 내려놔. 네 나이프부터 내려놔. 멋져. 막 눈부셔. 최고. 이 옷은 아니란 얘기고. 그냥 좀 자자.